눈빛 교환 한번 하고 갑시다. 두 분은 한번 마주 보시고.
네. 아, 눈빛 교환하는 순간 저게 난리 날 것 같은데.
눈빛 교환 한번 하고 갑시다. 두 분은 한번 마주 보시고.
난리 날 것 같은데.
벌써 눈빛 교환한다는 멘트에.
왜 저래? 어머, 왜 저래?
왜, 왜?
뭐야, 뭐야?
지금 완전 빠졌어요.
아니, 아니, 뭐야?
그래요?
어.
왜 난리 났어. 트위스트 추고 난리 났어요.
저
예.
뭐야, 오빠 나 좋아해?
솔직히 그게 아니라 저 솔직히 이런 그 스튜디오 예능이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머, 어머, 어머. 네, 좋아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예.
괜히 또 자, 눈.
저 여기 들어오기 전부터
아니,
예, 하나, 둘, 셋, 셋.
셋, 보세요. 셋, 보세요. 어, 거의 동요 없어.
아, 동의 없어요.
동요가 친구야.
친구다. 여긴 친구다.
인정, 인정.
보니까 안 움직이네.
아, 여기 친구야. 여기 친구야.
네.
자, 그러면은 바로 질문 가시죠.
아니 움직, 움직였어요.
네, 갑니다.
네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성으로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 적이 있다. 서로에게 호감을 느낀 적이 있다. 하나, 둘.
동시에요?
그럼요, 동시에.
귀가 많이 돌아가네.
귀가 많이 돌아간대요. 자, 이성으로 호감을 느낀 적이 있다.
괜찮아. 잠깐만, 한정수 씨. 한정수 씨. 한정수 씨 대답은 들었습니다.
어. 아니, 초임 씨 대답만 들을게요. 하나, 둘, 셋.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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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평온해.
어, 안 움직이네.
아주 평온해요. 지금 초임 씨는 아주 조용해요.
저 귀가 나가. 저기 한정수 씨, 귀가 돌다 떨어졌어요.
귀가 귀 빠졌어. 오늘 귀 빠진 날이야.
첫 번째 질문.